반갑습니다. 엑셀 디라인 튜터 엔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f 함수 중첩 논리가 길어졌을 때, 수식이 굉장히 길어졌을 때 간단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 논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점수 환산이란 구간 여기 필드 값을 선택해 보시면 if and로 중첩된 논리들이 굉장히 길게 이렇게 수식이 짜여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수식의 근거가 되는 점수 구간은 오른쪽에 잘 정리된 표에 있는 점수 구간을 참고해서 논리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주가 되는 함수는 if와 and라는 이 논리 함수와 if 이 분기 함수의 조합인 거죠. 중첩 함수 조합입니다. 그런데 제가 점수 환산 2라는 구간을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lookup 함수를 기준으로 해서 논리가 가지런히 정리가 되었고요. 출력되는 이 값은 똑같이 이렇게 점수 구간을 참고해서 점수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 간단한 논리를 어떻게 짤 수 있는지 문제 시트로 넘어가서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문제 시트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해결 시트에서 봤던 똑같은 문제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먼저 점수 환산 이 구간에 위치를 지정해 주시고 저는 왼쪽으로 잠깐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는 하고 점수를 환산해 볼 건데 오른쪽에 있는 이 구간 있죠. 여기서 0과 15% 사이에 있으면 20점을 부여할 겁니다. 기준이 되는 목록은 달성률이라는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조건이 몇 개 있는지 분석을 해보니까 0% 이상이면서, 즉 첫 번째 조건이 됩니다. 0% 이상이라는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은 15% 미만이라는 두 번째 조건, 즉 첫 번째 조건과 이 두 번째 조건을 동시 만족, 즉 논리 두 개를 동시 만족하는 경우 20점을 부여받게 됩니다. 15% 미만이란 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기 보니까 15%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이때는 포함 개념이 되었다가 이 뒷구간은 미만 개념이 되겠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데이터 분석하셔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첫 번째, 두 번째, 즉 두 가지 모두를 만족했을 때입니다. If 함수를 통해서 and 함수를 중첩해 주셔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겠죠. 그래서 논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괄호 열도록 할게요. 왼쪽에 있는 이 달성률을 참고해서요. 값을 구할 텐데 먼저 값을 참고해주면 오류가 나겠죠. 그래서 and 해서 괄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달성률이 첫 번째는 0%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크거나 같은데 0% 이상이고 첫 번째 조건이고 콤마 두 번째는 15% 미만이 되겠죠. 그래서 부등호를 작다 15 퍼센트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조합할 때 퍼센트 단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괄호를 닫고 이 and 조건 두 가지 모두를 만족했을 때 true가 나온다면 콤마 value if true 값은 20이 들어오면 되겠죠. 이렇게 20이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반복을 해주면 될 텐데요. 콤마 if 괄호 열어주시고 and 괄호 열고 달성률을 참고하고 두 번째 조건은 15% 이상이고 30%는 미만이 돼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크거나 같다 15% 콤마 찍고 다시 한번 달성률을 참고하고 미만인데 30% 미만일 경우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밑에서 두 번째 구간일 경우는 40점입니다. 그래서 and 괄호 닫고 콤마 찍고 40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지금부터 똑같은 논리로 전체 구간을 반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if는 true와 false가 조합이 된 한 세트, 그러니까 if 논리에 조합이 된 true, false 값을 동시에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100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if 함수가 등장한 개수만큼 괄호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 5번이 사용이 되었네요. 괄호는 5개 필요합니다. 엔터. 40이라는 점수가 출력이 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네요. 맞는지 한번 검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 17이란 구간은 15%와 30% 사이에 있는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40점이 잘 출력이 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값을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조건이 많아질 경우 if and라는 함수를 중첩해서 굉장히 긴 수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피로도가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리고 업무 효율도 떨어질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점수 환산 구간에 위치를 지정해 주시고요. 지금 사용할 논리는 배열 논리인데 이 배열을 완성시켜주는 논리가 바로 lookup 함수입니다. 지금처럼 점수 환산 구간이 작은 숫자부터 큰 숫자 순으로, 즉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죠. 점수 구간은 작은 숫자부터 큰 숫자 구간까지 차례대로 이렇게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점수 구간을 참고해서 값이 출력이 되는 경우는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때 lookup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lookup 함수는 논리로 운영되는 함수기도 하고요. 배열을 참조해서 결과값을 불러오는 함수이기도 합니다. 근데 조건은 반드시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어야지만 lookup 함수가 잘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오름차순이라는 부분에 대한 힌트를 얻으시고 LOOKUP 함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LOOKUP 함수를 사용할 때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은 유사값 논리를 지원한다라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VLOOKUP 함수나 LOOKUP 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매치 함수도 마찬가지죠. 근사값이 있을 경우 기준값보다 작은 값 중에 최대값이라는 논리가 있습니다. 작은 값 중에 최대값이라는 논리를 활용을 해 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논리를 먼저 짜고 추가 설명을 계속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하고요. LOOKUP이라고 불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괄호를 열겠습니다. 지금 이 점수 환산 구간의 점수와 똑같이 출력이 되는지 우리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기준이 되는 값은 이 달성률입니다. 아까는 이 달성률을 굉장히 많이 클릭을 해서 참조를 했었거든요. 이번에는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콤마 찍을게요. 지금부터 배열을 참조해서 값이 출력이 되게 만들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중괄호를 이렇게 써줍니다. 예전에 우리가 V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기준값 왼쪽에 있는 값을 choose라는 함수를 통해서 불러온 논리를 짠 적이 있습니다. 상단 카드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때 활용했던 중괄호 논리, choose 함수에서 사용했던 중괄호 논리와 유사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이 기준값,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이 되는 값 15, 15는 겹치죠. 30이라는 값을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일단은 0이라고 넣어주고요. 여기에서는 퍼센트라는 문자 단위가 필요한데 우리는 그냥 숫자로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퍼센트를 숫자로 나타낸다면 0. 몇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죠. 첫 번째 값은 0으로 시작을 합니다. 0은 퍼센테이지를 붙이더라도 0이죠. 그리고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거는 세미콜론을 찍어줍니다. 세미콜론, 배열에서 세미콜론이 들어간다 라고 할 때는 행으로 정보가 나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8번, 9번, 10번, 11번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세미콜론을 찍어주시고 두 번째 조건은 15%죠. 그래서 숫자로 0.15라고 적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미콜론 해주시고 그 다음은 30%죠. 그래서 0.3 세미콜론 해주시고 그 다음은 0.45가 되겠네요. 0.45. 자, 이렇게 오름차순으로 계속 숫자가 증가하고 있죠. 세미콜론 해주시고 이번에는 70이 되겠죠. 그래서 70%니까 0.7 세미콜론 해주시고 마지막으로는 100%는 숫자 1이 들어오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중괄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들어온 값들은 다 기준이 되는 값입니다. 여기에서 예를 들어 지금 기준값을 선택한 17%는 0.17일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는 0과 여기 0.15보다는 크죠. 근데 0.3보다는 작은 값입니다. 그래서 기준이 될 수 있는 구간은 0, 0.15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0.3보다는 이 친구가 작죠. 반드시 기준값보다는 작은 구간이어야 돼요. 그 범위가 기준 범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기준에 해당되는 거는 0과 0.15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0일 때 배열이 첫 번째 매칭시켜 줄 값, 두 번째 매칭시켜 줄 값, 이런 값들이 필요하겠죠. 콤마 찍도록 할게요. Lookup vector라는 부분을 우리가 마무리를 했고요. 보통 벡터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은 한 열 또는 한 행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괄호를 해주시고 이제 매칭을 시켜주시면 돼요. 0% 이상이면서 15%보다는 미만인 구간은 20인 거죠. 즉 우리가 어떤 기준값을 선택했을 때 여기 기준값보다 클 수는 없어요. 반드시 기준값보다 작은 값 중에 최대값이라는 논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 0과 0.15를 봤을 때 여기 있는 중간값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0밖에 없어요. 만약에 0과 0.15 사이에 있다면 0.15는 그 값보다 큰 구간이죠. 이 사이에 있는 값이기 때문에. 그래서 0이라는 값에 매칭되는 거 지금 20이라는 점수 들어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매칭을 시켜줍니다. 20, 세미콜론, 그리고 40, 세미콜론 60, 세미콜론 80, 세미콜론 90, 세미콜론 100 해주시고 중괄호 닫으면 이제 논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꽝 누르면 40이란 점수가 우리가 아까 길게 if and 중첩함수 논리를 가지고 긴 식을 만들었 것과 비교를 했을 때 동일한 값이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더블 클릭해서 자동 채우기 핸들 더블 클릭해서 값을 비교해 보도록 할까요? 100 구간은 100 동일하고요. 90 구간은 90, 60 구간은 60, 20 구간은 20 동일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0, 0.15, 0.3, 0.45 이런 점수들은 점수 환산 구간에 뭐뭐 이상이고 미만일 때라는 논리를 완성시켜 주고요. 그리고 유사값, 근사값을 불러오는 유사값 논리로 운영이 되는 배열로 값을 참조할 수 있기 때문에 lookup 함수가 if and 함수 중첩 논리를 간단한 수식으로 마무리를 해 줍니다. 오늘 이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